여러분, 이번 VLOG는 제가 다이어트 근황하고 디스크 근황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두 달 전쯤에 디스크가 와버렸잖아요. 디스크 치료 방법은 별게 없고 그냥 자연 치료더라고요. 근데 운동을 진짜 전혀 하면 안 되고 걷기만 할 수 있는, 운동은 줄여야 하는데 살은 찌면 안 되는, 그래서 정말 식단을 철저히 할 수밖에 없는, 이번 VLOG는 제가 그동안 식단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평소에 먹었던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먼저 저는 삼시세끼를 꼭 먹는 타입이에요. 아침 시간인데 저는 아침을 제일 가볍게 먹는 스타일이라 샐러드나 뭐 고구마, 계란 이런 거 위주로 먹는데 다양한 샐러드를 찾다가 발견한 곳이 있어요. 스윗밸런스라는 곳인데 이렇게 팩으로 된 제품도 있고 이렇게 병으로 된 제품도 있어요. 주재료도 뭐 소불고기, 오리, 닭고기, 오징어, 뭐 새우, 소스도 되게 다양해가지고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고, 진짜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점이 이런 식으로 분리돼서 칼로리가 적혀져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아침 이거 제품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다섯 시간이 지난 다음에 다음 끼니를 먹어요. 그 다섯 시간 동안 혈당 수치가 낮아지기 때문에 혈당이 낮은 상태에서 식사를 할 수가 있어가지고 살이 많이 안 찐다고 해요. 음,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우유가 없는데 우유를 먹는 느낌. 달달한 우유, 우유가 차에 은은하게 우러난 느낌.
오늘 저녁은 어, 단백질 맛있게 요리한 거랑 항상 탄수화물은 현미밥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그리고 채소들, 요렇게가 제가 가장 즐겨 먹는 식단이에요. 오늘처럼 외출해야 돼서 빨리 먹고 나가야 되는 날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어요. 제가 회사 다닐 때 진짜 자주 먹었던 아침. 어, 너무 귀여워.
그 나는 못 먹는다니까 찍어서.
미쳤어, 미쳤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 그렇죠.
루미스는 여기가 이렇게 깊더라고. 근데 나는 깊은 게 잘 어울려.
어울린다고?
응. 너무 예쁘다, 카페가.
음.
음. 최근에 제 수저 세트 보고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저는 거의 여기서 좀 주기적으로 구매를 하고 있어요. 유지버라고 블로그 마켓인데 제 그 베어 포크도 다 여기서 산 거고 약간 좀 귀엽다 싶으면 여기 제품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번에도 수저 세트를 샀는데 은근 수저 세트는 진짜 좀 예쁜 걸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수저, 포크, 나이프는 되게 많은데 노랑노랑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여기가 세라믹 촉감이 엄청 좋진 않은데 음, 너무 예뻐요. 미끌거리지도 않고. 요거는 교자 접시, 만두도 넣고 케첩도 넣고. 그리고 결국 그 샤넬 부츠는 바로 팔고 size up을 해서 재구매를 했는데 어디에서 구매를 했냐면 어, 해외 중고 명품 사이트 베스티르 콜렉티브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저는 이용한 지 꽤 오래됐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어 페이지도 생기고 한국으로 배송할 때 관세도 미리 다 계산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디에이치엘로 빠르게 배송을 받을 수도 있고 그 베스티르 콜렉티브 자체에서 명품 감정을 해준 다음에 보내주기 때문에 뭐 이렇게 믿을 만한 판매자나 아니면 그런 시스템을 이용하면 구하기 어려운 명품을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솔직히 좀 터무니없는 가격들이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잘 서치하거나 아니면 막 네고해달라고 막 가격을 조정해서 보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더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저도 아무튼 괜찮은 가격에 다시 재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이미 신어봤는데 살짝 여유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시죠? 막 그렇다고 여유가 또 확 갑자기 넘치진 않아. 그래서 아 뭔가 딱 내 건가라는 생각이 또 아직은 안 드는. 근데 발등은 제가 높은 편이고 발볼이 커서 그런지 발 사이즈는 한 사이즈 up해도 너무 편안했어요. 아주 조금의 여유가 좀 생기기는 했습니다. 뭔가 그 여기가 낀다는 느낌도 좀 사라졌고. 저는 요거 닦을 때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와, 음, 맛있다.
이게 그대로 교체한 거긴 한데.
찍어 먹는 건가 봐.
음.
관들이 다 애매한 위치에 있어가지고 양옆을 확인하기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에요. 이거 두부 같아. 응.
사십 분 남았네.
이건가?
안녕하세요.
요, 어, 빌트인으로 넣으려면 이게 아, 내부가 넓다고 하더라. 다른 식기세척기보다.
맞아요. 넓고요.
네, 그러니까, 음.
한번 열어보세요. 굉장히 부드럽고 슬림하게 열려요.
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넓고 넓고 이래서 좋다고 하더라고.
네, 그래서 프라이팬이라든가 냄비 같은 거 다 넣으실 수 있고요.
음. 수전은, 아, 위에 이렇게.
네.
음.
그리고 와인,
좋긴 하다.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아, 아, 디스크. 어, 신기하다. 음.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다.
그치, 큰 차이 없다.
그치?
똑같은데? 이거 삼 구짜리?
어.
스매는 항상 디자인이 예쁜데 옛날에 우리 커피 마시는 있네.
뭐 약간 너무 빈티지스러워서. 우리 거 되게 중성적이잖아.
엄마.
이 단계까지 이제 화력 조절 가능하시고요.
음.
이
수입가전 이제 특성상 빠지진 않아요.
네.
독일 쇼트세란 상판을 하기 때문에 어, 내구성도 훌륭하고 사용.
이 인덕션. 근데 우리는 흰색 별로 안 어울릴 것 같긴 한데, 그치?
그냥 무난하게 검은색이 낫지 않을까?
저렇게 색은 맞출 수 있는 거. 뭐야, 아. 오. 이, 이거 보이가 원하는 거야. 봐. 봐봐.
아, 앞뒤가
앞이 줄어들어가지고, 어, 덜 튀어나오는 거.
깊이가 이십 센티미터.
한번 열어볼까?
그럼 이, 이런 게 우리 집 차라리 맞겠다.
어, 그치. 안에는 이제 줄어들긴 하는데, 우리 이 정도면 되잖아, 솔직히. 그치?
우린 냉장고를 더 안 써. 냉동실을 더 많이 쓰지 우리 집은.
그니까. 음.
괜찮다.
그치, 이게 오히려 맞겠다.
이 가격 차이는 얼마나 거야?
이십 센티미터가 줄어들어가지고 훨씬 여유롭지, 우리. 이, 이 정도까지는 되는 거야, 지금.